네, 오늘이 사일날인데요. 어, 일일날 진도농장에 도착했죠. 진도농장에 도착해 가지고 정리를 하고, 어제 이제 삼일날 사양기 걸고 오늘 화분떡 점검을 하고 있어요. 화분, 화분떡 점검하고 있고, 어, 소비가 좀 많은 거는 좀 일단 색칠해 내고요. 또 소비가 벌이 넘치는 거는 거기다 다시 좀 넣고 있는데, 에, 도분기가 조금 있네요. 어, 지금 어, 한 이백 군 거의 되는데, 어, 벌써 한 삼십 군 정도 지금 얘기를 하는데 한 이십 통은 지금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단 이 맨 끝에 줄을 요거를 한 줄을 좀 잘라서 빼내고, 어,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봄까지 좀 키워봐야 되겠죠. 강원도에서 내려와 가지고, 어, 점검을 하고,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가증수 소비 남는 거를 다 넣어 가지고 왔는데, 에, 그 며칠 사이에 지금 화분떡이 지금 벌써 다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화분떡 올리면서, 어, 증수 들어가고 있습니다. 벌이 넘쳐서 등, 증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, 어, 미리 이제 가증수 들어가는 거예요. 이제 산란이 한 판 더 나오니까, 어, 그때까지 일단은 좀 기다려보고, 어, 월동 때까지 얼마나 밀고 갈지 모르겠죠. 자, 오늘은 전라남도 진도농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